그런 존재입니다. 얘한테는 옷이 정말 많아요. 한번 소개해볼까요? 이 옷은 잠옷입니다. 보다시피 잠옷이라 신발도 없고요. 어, 다음 옷은 무엇인지 한번 보러 갈까요? 네, 이건 우비입니다. 비옷이죠. 하지만 우산은 없어요. 그렇습니다. 자, 다음 옷을 보러 갈게요. 네, 다음 옷은 이 옷입니다. 예쁘죠? <laughs> 뭐 입히는 옷마다 다 예쁘죠야. 자, 다음 옷은 아, 다음 옷입니다. 예쁘죠? 어? 어? 이거 내 얼굴 비치네? 보이세요? 어, 아님 말고. 보이나요? 네, 방은 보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자, 다음 옷. 네, 다음 옷입니다. 아까 거랑 신발이 똑같죠? <laughs> 옷은 여러 개인데 신발이 네 개밖에 없어서 신발과 옷들 어울리는 것씩 한번 했어요. 네, 이 옷도 여기 있습니다. 이거는 레이스가 목을 감싸고 있어요. 네, 자, 지금부터 옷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 아이의 옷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탑 쓰리, 탑 투, 그리고 탑 원 이렇게 세 가지 옷인데요. 우선 탑 쓰리부터 만나볼게요. 과연 탑 쓰리는 옷입니다. 예쁘죠? 뭐 다 <laughs> 예쁘대. 어? 여기 이렇게 돼 있네? 어, 됐다. 자, 탑 투를 만나볼까요? 자, 탑 투는 짜잔! 예쁘죠? 뭔가 교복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. 안 그런가요? <laughs> 자, 마지막 탑 원을 만나러 가봅시다. 자, 대망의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겁니다. 예쁘죠? <laughs> 제일 예쁘죠? 제일 예쁘죠? 그렇다고 말해줘! <laughs> 자, 이렇게 탑 원 의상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세 살 때부터 함께한 이 인형 소개 영상을 올렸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길 바랄게요. 그럼 이만 안녕. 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제가 깜빡하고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는데요. 방금 소개했던 이 귀여운, 예쁜 아이의 이름은 연희입니다. 연희. 제 이름이 연화잖아요. 그래서 제 이름과 비슷하게 연희라는 이름을 지어봤습니다. 예쁜 이름이죠? 안녕.